iX3 풀체인지의 외관은 BMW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해석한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shark nose 형태와 수평형 LED 라이트 시그니처가 조화를 이루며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는 유선형 구조가 특징입니다. 또한 body ceiling, undercover, 휠 디자인 등 곳곳에서 공기 역학적 최적화 설계가 반영되어 고속 안정성과 주행 효율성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디자인적으로도 기술적으로도 미래지향적 SUV라는 이름에 걸맞은 구성이라고 할 수 있죠. iX3 풀체인지 글로벌 출시 일정은 다음과 같이 발표했습니다. 우선 9월 5일 독일 뮌헨에서 세계 최초로 공개가 됐고요. 2025년 말에 헝가리 데브레첸 공장에서 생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년 2026년 3월달부터 유럽 판매가 시작이 될 거고요. 내년 여름에 미국에 출시를 하고요. 내년 하반기에 중국에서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국내 출시 일정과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으며 BMW 코리아의 공식 발표를 기다려야 합니다. 유럽 기준 가격을 참고하며 국내 가격대도 어느 정도 예측해 볼 수 있겠죠.